자, 오늘 월간 이.범.희 5번째 시간인데 그나마 제가 들어본 기억이 있는, 그리고 무슨 병이라고 한 줄이라도 말할 수 있는 병이 나와서 참 반갑습니다.
네.
윌슨병, 구리가 축적되는 질환.
그렇죠.
네. 그거는 사실 뭐 의과대학 학생이면
그렇죠.
다 알고 평생 기억하는 정보 중에 하나죠.
네, 네. 네.
구리가 왜 축적됩니까? 이 병의 원인이 뭐예요?
네, 이것도 이제 유전 질환인데요. 그 ATP7B라는 유전자가 있어요. 구리를 전달해주는 전달체인데 간에 주로 있어서 이제 간에 구리가 들어오면 그 구리를 ATP7B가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구리를 필요로 하는 단백에다 얘를 주기도 하고, 좀 구리가 많다 그러면은 이거를 바일로 이렇게 보내버립니다. 그런데 이제 걔가 고장이 나면 이제 간에 구리는 들어오는데 그 구리를 간 밖으로 빼내지를 못하는 거예요.
그러면 몸의 다른 부위에는 구리 결핍 현상이 나타나고 간에만 잔뜩 쌓이고 바일에도 안 넘어가고.
그렇죠. 그렇죠. 간에는 구리가 과도하게 축적되는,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.
요 유전 방식은 뭐예요?
상염색체 열성입니다.
상염색체 열성이요.
체 열.
그러면은 하필 또 그 유전 보인자 두 분이 결혼했을 때 생기는 병이군요.
그렇죠. 예, 예.
꽤 흔하죠. 그래도 이거는 희귀질환 중에는 몇 명이나 됩니까?
그렇죠. 예, 그렇죠. 한 3만 명당 한 명?
3만 명당 1명?
네. 그러면은 이제 뭐 우리가 우성 질환이 훨씬 더 흔해요. 우성 질환이 뭐 신경섬유종증이나 이런 게 3,000명당 한 명이니까 그에 비하면 좀 레어하긴 한데 열성 질환 중에서는 가장 흔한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.
물론. 네. 상염색체 열성 질환 중에는 제일 흔한 편이다.
네. 3만 명당 한 명이면은 우리나라에 한 수천 명 정도는 있으실 거고요.
수천 명 정도 있군요. 아, 네네.
보인자는 훨씬 더 흔해요. 한 뭐 보인자가 50명마다 한 명꼴로 있다라는 얘기도 있고 100명마다 한 명꼴로 보인자가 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.
그 정도면 우리 지인들 중에도 보인자들은 여러 명이 있다는 뜻인 거죠.
많다는 얘기죠.
인종별로 뭐 이렇게 차이가 큽니까?
뭐 안타깝게도 동아시아에 좀 더 흔하고 백인들한테는 훨씬 좀 드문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나라나 뭐 일본, 중국, 그다음에 동남아시아 이쪽도 좀 흔하고.
요게 뭐 신생아 그 screening 할 때 이게 걸러지는 병입니까?
네.
아닙니까?
이제 그러려면은 이게 이제 구리를 이제 혈액에서 구리를 끌고 다니는 단백이 또 있어요. 그게 세룰로플라즈민이라고. 그 세룰로플라즈민이 떨어져 있으면 이 윌슨병의 리스크가 있는 거거든요. 그걸로 우리가 이제 신생아 screening을 할 수 있느냐를 이제 논의, 뭐 예전에 그런 얘기들이 있었는데, 신생아는 기본적으로 ceruloplasmin 레벨 자체가 낮아서 그걸 가지고 신생아 screening 하는 거는 틀릴 위험성이 있다. 그래서 그렇게는 하지는 않고, 요즘에는 왜 유전자 screening을 많이 하잖아요.
하진 않군요.
그러니까 그 유전자 screening으로 오히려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럼 유전자 screening 빼면 보통 언제 어떤 방식으로 처음 진단이 됩니까?
대개는 이제 우연히 발견되는데요. 이제 뭐 아기들이 뭐 감기 걸리거나 폐렴 오고 그럴 때 뭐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간 수치가 뭐 생각보다 너무 높고 안 떨어지고 그러다가 이제 이 간염의 원인을 찾다가 이제 발견되는 경우가 제일 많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. 그런 경우는 한 4, 5살 이 정도면 이제 되게 진단이 되는 게 좀 빨리 되는 거고, 그 다음에는 이제 갑자기 이제 간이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간경화 정도까지 와서 발견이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.
그럼 증상은 그냥 뭐 피곤하고 너무 컨디션이 나쁜데 왜인지 모르겠다 하고 병원에 갔는데 피검사 해보면은 간 수치 황당하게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요.
예, 그냥 그 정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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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처음 발견됐을 때 아예 간경화 수준인 경우도 있다고요.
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. 그리고 예, 요즘에도 아직도 있어요. 아직도 이제 그냥 뭐 술 많이 마시고 뭐 그랬겠지. 그런데 뭐 간이 이제 경화가 진행돼서 검사를 해보니까 윌슨병 나오는 경우가 아직도 있고.
술 많이 마시고 그랬겠지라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 처음 진단되는 연령이 뭐 성인 된 다음에 그럼 한 뭐 30살, 40살 이렇게 진단될 때도 있어요.
그렇죠. 예. 그때도 있습니다. 그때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.
그런 분들은 그 전달체가 조금은 있는 겁니까? 아니면은 왜 그렇게 늦게까지 발견이 안 돼요?
이제 그냥 간 수치가 좀 높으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세룰로플라스민이나 이런 것들을 재야 우리가 이제 윌슨병을 의심을 할 수가 있는데, 성인들이 이제 간 수치 올라가고 그러면은 예, 예.
간염으로 치료를 하고 끝나는구나, 거기서.
그리고 이제 뭐, 아, 좀 뭐 술 같은 거 줄여야 되겠다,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쉽게 이렇게 진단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어떤 경우는 간 수치는 별로 안 높은데 신경학적 증상으로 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요즘에도 있는 얘기인데 한 20, 30대 그냥 보통 직업을 하던 그런 분들이 약간 이제 손 떨리고 그러다가 이제 손이 뻣뻣해지는 거예요. 그리고 발음이 잘 안 돼요. 침 삼킴도 좀 잘 안 되고 팔도 뻣뻣해지고 약간 디스토니아 같이.
그거는 구리가 부족해서 그런 생기는 겁니까, 그러면?
그게 이제
간에는 구리가 넘치지만 딴 데는 모자랄 거 아니에요.
모자라고 그리고 이제 그 간하고 뇌하고의 어떤 그 연관성에 대한 연구들도 이루어지고 있는데, 정확하게 이해는 못하는데 이 간이 망가지면서 2차적으로 뇌가 망가지는 그런 현상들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또 드물게는 용혈성 빈혈로 막 이런저런 검사하다가 우연하게 윌슨병이 찾아지는 경우도 있고.
그 용혈성 빈혈이 생긴 이유도 윌슨하고 관련은 있는 거고요.
그렇죠. 네네.
간염 환자가, 그러니까 뭐 청소년이나 젊은 사람이 간염이 급성으로 왔다.
네.
그러면은 간염 치료만 할 게 아니라 이걸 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까?
그렇죠.
흔하진 않지만.
그렇죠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으로 뭐 B형 간염이 뭐 요즘에 이제 B형 간염 많이 없어지기는 했지만 뭐 그냥 바이러스성으로 보기에는 조금 오래 가거나 좀 설명이 안 된다 그럴 경우에는 네. 이
이 병이 있는 사람이 B형 간염이 걸렸으면은 더 나빠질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럴 수, 예, 그렇죠. 예.
황달로 처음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까?
그렇죠. 이제 간경화가 있는 분들이
그 소아 때도 이렇게 좀 황달이 온다거나 되게 심하게 발견되는 경우도 있어요.
예, 그게 전격성 간염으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윌슨병을 갖고 있다가 뭔가 바이러스 감염이 겹치면서 확 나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거의 뭐 liver failure 수준으로 발견이 되는 경우들도 있고, 그래서 사실 그것 때문에 생명이 굉장히 위태로워지는 경우가 소아 때도 있기는 있습니다. 예.
그 윌슨 병으로 진단이 됐어요.
네.
치료 방법이 있습니까?
네네네. 지금 이제 일단 식이를 구리 제한 식이를 해요. 구리를 조금 적게 먹게. 초콜릿, 견과류, 버섯 중에 일부 뭐 이런 거, 간, 버섯 중에서도 이제 일반적으로 버섯도 좀 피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버섯도 안 좋고.
예. 그 다음에 약물은 지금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이제 체내에서 구리를 이렇게 빼주는, 소변으로 빼주는 그 페니실라민이라고 들어보셨죠?
네.
예, 그 페니실라민이 이제 전통적인 약이고, 근데 그거는 이제 뭐 그 bone marrow suppression이라든지 아니면 proteinuria 이런 거 위험성이 있어서 우리가 그런 걸 모니터링 하면서 쓰기는 합니다. 근데 뭐 몇십 년 동안 안정적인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약간 부작용을 줄인 약이 트리엔틴이 있습니다. 거의 작용은 비슷해요. 그래서 간에 쌓여 있는 구리를 소변으로 빼내는 작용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그 징크가 포함된 약을 먹습니다. 그럼 그거는 장에서 구리가 흡수되지 않도록, 그래서 그 장에서 구리랑 붙어버려 가지고요, 아예 체내로 못 들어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대개는 그 세 가지 약 중에 환자분들한테 가장 맞는 약을 선택을 하게 되고요. 근데 이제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뭐 페니실라민이나 트리엔틴 같은 경우는 이제 신경학적 증상을 좀 악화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보고가 있어서 되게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 분들은 그 징크로 된 그런 약을 쓰고 있습니다.
그러면 그분들은 징크를 뭐 하루 3번, 구리를 어떻게든 조금씩 계속 우리가 섭취를 할 거니까 아연을 계속해서 이렇게 꾸준히 먹는 방식으로.
뭐 그거 네네네네네 네네. 네, 그래서 뭐 하루에 뭐 두 번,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먹고 대개는 이제 공복에 미리 먹어서 이제 장을 준비를 시키는 거죠. 그 다음에 음식을 먹게. 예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그 음식에서 딱 구리만 이렇게 선택적으로 쫙 제거하고 이런 기술은 없나 봐요.
그게 좀 어렵죠. 근데 저희가 보면은 그 또 구리가 필요하기도 하거든요. 여러 가지 이제 효소들이 제대로 작용하려면은 구리가 필요하고, 윌슨병이 구리가 축적되는 질환이기도 하지만 구리를 필요로 하는 그런 효소들의 결핍으로 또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거든요.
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이제 구리를 어느 정도는 주기는 해야 되고, 저희가 이제 이런 약물 치료를 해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구리를 조금씩은 먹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문제는 신경학적 증상은 이 치료를 해도 잘 안 돌아와요. 아주 서서히 조금 조금씩.
근데 간 경화 단계까지 간 케이스 같으면 지금 있는 구리를 빼낸다고 간이 갑자기 막 돌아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.
일부가 돌아오기도 합니다. 일부가 이제 저희가 그런 분들 중에서 약물 치료를 해도 이제 잘 이렇게 한 뭐 몇십 년 동안 관리가 되는 분들도 있고요. 진행이 되면 그때는 간이식을 하게 됩니다.
결국.
예.
근데 간 이식을 만약에 하면 다시 안 생겨요?
원칙적으로는 이게 이제 그 ATP7B가 간에서 주로 일을 하는 애니까 그 정상인 ATP7B가 들어있는 간을 넣어주는 거니까 이제 예, 병은 이제 조절이 잘 되는 건데요. 근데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또 ATP7B가 뇌에도 조금은 발현이 되고 또 콩팥에도 조금은 발현이 되고, 그래서 이제 뭐 간으로 이거를 100% 다 교정하는 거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주증상은 충분히 해결이 됩니다.
근데 어쨌든 몇십 년 전에는 윌슨병 하면은 하여튼 되게 복잡하고 뭔가 이렇게 안 좋은 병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빨리 진단해서 적극적으로 관리하면은 그럼 그냥 평생 건강하게 사시는 경우도 많겠네요.
네, 네, 네. 그렇죠. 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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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래서 뭐 저희도 지금 뭐 몇십 년 동안 뭐 아무 문제 없이 예, 잘 지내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.
그 윌슨병이라고 처음 이렇게 알려드릴 때 다른 희귀 질환들에 비하면 그래도 약간 마음이 편하시겠습니다.
그렇죠. 그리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이런 윌슨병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부모가 보인자일 경우에 뭐 첫째 애기가 윌슨병으로 나왔다. 그 다음에 이제 둘째 애기 임신할 때 이제 뭐 그 산전 검사를 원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, 저희가 이제 이 병 같은 경우는 우리가 미리 알면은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니까 저희가 산전 검사나 이런 것들도 가능하면 하지 않는 쪽으로 권유를 드리고 있는 그런 질환입니다.
그래도 하고 싶을 것 같은데요, 부모님들은.
그럴 수도 있죠. 예, 그게 이제 뭐 아무튼 그거는 뭐 그 부모님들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
그 산전 검사는 임신 아주 초기에 할 수는 있는 거죠, 원하면.
예. 예, 예. 그래서 이게 이제 법적으로 허용된 질환이 한 우리나라에 200개 좀 넘게 있어요.
그 중에 들어가 있죠.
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12주가 가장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예, 12주에 융모막을 검사를 하면 확인은 가능합니다.
형제 자매 중에 이 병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네, 검사도 해봐야겠지만 자기는 이제 병은 아니에요.
들은 꼭 검사를 하고, 예. 네.
그런 경우에 결혼하고 할 때도 왠지 상대방도 검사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 것 같긴 한데,
그런 분들, 네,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 이제 배우자 검사를 해드리기도 하죠. 뭐 그게 너무 싫다 그러면은 시험관으로 미리 선별해서 넣는 것도 가능은 해요. 예.
그럴 수도 있겠군요.
예. 근데 이제 그게 비용이 좀 더 많이 들고 그러기는 하는데.
그래도 둘째 낳으실 때 이제 25%의 확률은 있는 것이고, 거기에 해당되더라도 관리는 가능하지만 그래도 마음은 좀 불편하시긴 하겠네요.
그렇죠. 네. 네. 아무튼 이제 그렇게 해서 임신해서 태어나면 저희가 그 첫째 아기가 유전자 검사 결과가 있을 거잖아요.
바로 검사합니까? 네네.
그럼 그것만 그 둘째 아기한테 확인하면은 이제 곧바로 확인은 가능합니다. 그래서 태어나서 이제 곧바로 확인해 드릴 수 있고.
태어나서 만약에 운 나쁘게 또 윌슨병이 진단이 돼요.
네. 네.
그러면은 환자가 선생님한테 낳으라고 해가지고는 낳았다고 화를 내거나 뭐 그러진 않아요.
그렇지 않으시죠. 네, 대개는 이제 저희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이제 같이 이제 그 뭐 이런 상담을 했던 그런 분들이다 보니까 이제 뭐 그걸 그렇게 어렵게 받아들이지는 않으시고, 이제 뭐 모니터링을 하죠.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면서 치료 시점을 이제 결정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언제쯤 됐을 때, 아, 이제 약을 서서히 먹어야 될 것 같다. 예, 근데 태어나자 약을 먹이지는 않아요. 이게 왜냐하면은 애기들한테 구리 결핍을 시키는 거는 뇌 발달에 굉장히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대개는 한 2, 3년 정도 이제 뇌 발달하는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치료는 가능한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.
자기가 이제 윌슨병이라는 거를 아이들도 알 거 아니에요. 다 커서 진단받는 경우도 있지만 어릴 때 진단이 됐는데 이제 자라면서 너는 좀 다른 아이와 달리 좀 아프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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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 아이들은 그럼 자기가 이 병이 있다는 걸 받아들이고 그래도 잘 큽니까?
예, 대체적으로는 그런데 아주 드물게 사춘기를 조금 힘들게 넘어가는 아이들이 있어요.
어떤 쪽으로 힘들게?
뭐 우울증이 오는 아이들도 있고요.
그거는 그냥 병이 있다는 사실 때문에 그래요? 아니면은 구리 대사랑
복합적인 것 같아요. 복합적인데 일단은 그 윌슨병이 어떤 이런 정신 심리적인 거하고 연관성은 있어요.
있긴 있어요.
예, 있긴 있는데 그 이제 사춘기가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이 아이들은 계속 이렇게 시간을 딱딱딱 맞춰서 약을 먹고 관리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제 좀 강박적인 그런 생활에 살아 있고 또 부모님들도 그런 것들을 이제 계속 체크를 하다 보니까 부모님들도 어떻게 이제 본인들도 모르게 약간 강박적인 그런 생활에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춘기가 되고 이런 어떤 그 격동의 시기가 오면은 거기에서 이제 우리가 뜻하지 못한 그런 상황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드물게는 있습니다. 대부분은 잘 넘어가는데, 그래서 일단 뭐 행동장애가 나타나는 아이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우울증이 굉장히 심해지는 아이들도 있었어요. 많지는 않지만. 그래서 그거를 조금 이제 그 사춘기를 좀 조심해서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조금 한번 그 이 아이들이 너무 이렇게 억압되어 있지 않은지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.
그 환자나 보호자들하고 막 10년, 20년, 30년 계속 보겠네요. 그 의사하고는.
그렇죠.
소아과 의사신데 어른도 많이 진료하는 분이시군요.
예, 예.
네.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만 알고 있었던 윌슨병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